전사의 모험.
듣고 있습니다.
뭐야, 정해져 있네?
명령을
뭐야, 진화 X 모임? 야, 진화 X라고 하기에는 너무 약한데?
듣고 있습니다.
이거 뭐 공방업 주겠지? 락다 셔틀 시키려고 이러는 거면.
듣고 있습니다. 고스트 작전 개시.
어, 공방업 주네. 근데 이거 체력이 너무 낮다, 야, 공방업 줘도.
듣고 있습니다.
야, 이거 리얼 에이비씨 만들었던 개건데?
제가 처리하죠.
포지 이름 봐. 존나 똑같네.
사라진다.
드론 뭐하죠?
그렇고 말고 제가 처리하죠.
원래 졸라 세네. 이거 락다 걸어야 되네. 원래 존나 세네. 원래, 원래 존나 세네. 정말 정말 갓겜이군. 존나 이름도 똑같아. 아, 어제 에이비씨도 세이브 파일, 이거 세이브 파일만 안 터졌어도 에이비씨도 깼을 텐데. 세이브 파일이, 세이브 파일이 터져가지고. 야, 히드라 졸라 세 저거. 성큰이랑 누가 깨냐 이거. 아, 뭐 탱크는 스톰으로 한다 치고 저거 성큰을 어떻게 해. 뭐 쉴드 채워가지고 해야겠는데. 음. 이거 진화하면 더 probe 달라나? 오. 야, 근데 성큰 그렇게 별로 안 세다? 야, 이 연두 박으면 될 듯? 야, 최대한 바꿔야지.
그냥 유닛을 다시 소환하지 않을까?
고스트 작전 개시.
맞네.
드디어
유닛 제거했다가 다시 소환.
제가 처리하죠. 그렇고 말고.
씨발, 유닛 이름도 똑같네 이거.
드디어 쥐도 새도 모르게. 명령을 내리시죠.
질러 죽어요. 빨간 길막 오져요. 뒤집 뻔했어요.
고스트 작전 개시. 그렇고 말고.
고스트 배치도 존나 똑같네.
고스트 작전 개시. 그렇고 말고. 듣고 있습니다. 쥐도 새도 모르게. 제가 처리하죠. 고스트 작전 개시. 명령을 내리시죠. 제가 처리하죠.
야, 이거 스톰으로 잡아야겠다. 고스트 너무 약해.
쥐도 새도 모르게.
씨발, 딜봐.
명령을 내리시죠. 드디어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고 말고. 쥐도 새도 모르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어? 야, 졸라 세지는데?
그렇고 말고.
근데 이거 조똥형의 체력이 낮아가지고 에이, 어?
명령을 내리시죠.
삼십오? 하기에는 중형이랑 대형이 너무 많아서 체력도 낮고, 내가 체력이 한 백오십?
드디어 명령을 내리시죠.
이백 정도면은 모르겠는데 체력이 너무 낮아.
제가 처리하죠.
그리고 템플러는 진짜 똑같이 그거 됐네.
사라진다.
probe 됐네.
제가 처리하죠. 듣고 있습니다. 드디어 쥐도 새도 모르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힐 줘.
명령을 내리시죠. 고스트 작전 개시.
아, 메딕 에너지 무한 아닌가 진짜.
드디어 사라진다. 쥐도 새도 모르게.
야, 빼, 빼. 이거 pylon으로 막고.
그렇고 말고.
아, 메딕으로 막으면 되네.
제가 처리하죠. 드디어 명령을 내리시죠. 고스트 작전 개시.
아이 씨발.
제가 처리하죠. 드디어.
야, 내가 했던 것처럼 무한 캐논으로 전진해. 어제 에이비씨 했던 것처럼. 이거 팝에 또 있네, 이 새끼. 스팀 쓰는 새끼. 어, 뭐야, 이 미친. 개고수.
쥐도 새도
뭐야, 엄청난 놈이잖아.
듣고 있습니다.
야, pylon 박아, pylon.
사라진다. 그렇고 말고 쥐도 새도 모르게.
Pylon 박아.
고스트 작전 개시. 듣고 있습니다.
아, 저거 근데 팝에도 어떻게 잡냐, 저거.
제가 처리하죠. 사라진다. 제가 처리하죠. 사라진다.
<laughs> 야, pylon 박으면서가 이거 저거 붙으면 뒤져.
쥐도 새도 모르게.
아니, 좀 뒤에다가 해야지.
쥐도 새도 모르게.
야, 그래도 이번엔 stim 안 쓰네?
쥐도 새도
에이비씨는 씨발 stim 써가지고.
그렇고 말고.
에이비씨에서는 stim 쳤어가지고 진짜 붙으면은 그냥 갈렸었는데.
그렇고 말고. 사라진다. 듣고 있습니다. 제가 처리하죠.
히드라 비켜.
쥐도 새도 모르게. 고스트 작전 개시.
벙커는 든 거 없어 이거.
듣고 있습니다. 제가 처리하죠. 고스트 작전 개시.
벙커에 들었으면 애초에 pylon이 깨졌어야지.
사라진다. 제가 처리하죠. 사라진다. 그렇고 말고. 쥐도 새도 모르게. 드디어.
위험하구만.
쥐도 새도 모르게.
아, 내가 내가 팠지? 세이브 고다.
제가 처리하죠. 쥐도 새도 모르게.
짱트라 조심.
고스트 작전 개시. 제가 처리하죠.
힐해줘.
명령을 내리시죠. 사라진다. 고스트 작전 개시.
첫 진화 전에 한 번 해주고 끝이네. 정말 병신같이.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사라진다.
야, 이거 나 체력이 너무 낮아가지고 저글링이 좀 맞아줘야 될 텐데.
고스트 작전 개시.
아머가 높아도 체력이 너무 낮아서. 음. 야, 뭐 있는지나 보자. 최종 보스 가틀 크루저. 강력한 돼지쿤.
고스트 작전 개시. 제가 처리하죠.
이거 근데 creature 에이비씨에서 마지막 creature 마지막이 defiler 했는데 야, 어떨라나?
드디어 사라진다. 고스트 작전 개시. 쥐도 새도 모르게. 제가 처리하죠. 쥐도 새도 모르게.
조형기 힐러 조. 존마 존나 간만에 보네.
쥐도 새도 모르게.
힐러 조.
제가 처리하죠. 사라진다. 쥐도 새도 모르게.
아니,
사라진다.
아, 히드라가 잡을 수 있구나.
쥐도 새도 모르게. 드디어
야, 끝, 끝까지 싸워!
듣고 있습니다. 제가 처리하죠.
아니, 잠시만.
사라진다. 제가 처리하죠.
맞아, 이거?
쥐도 새도 모르게. 제가 처리하죠.
메딕은 씨발 왜 진화가 없어? 오, 야!
제가 처리하죠.
미네랄 가스 이 줬다, 이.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야, 뭐야, 얘 진화가 안 되고 무적됐네. 야, 진화 대신에 무적이 됐는데? 무적의 메딕인데?
제가 처리하죠.
고스트 작전 개시.
야, 닥스.
그렇고 말고.
이놈의 새끼 이거.
쥐도 새도 모르게 사라진다. 쥐도 새도 모르게
야, 닥스 에너지 몇 뜨냐?
사라진다. 듣고 있습니다. 드디어 사라진다.
이거 드론이 죽어가지고 우리 공중딜이 없는 것 같은데?
고스트 작전 개시.
아니, 벌처? 우리 벌처가 죽어서 왠지 마지막에 골리앗이었을 것 같은데.
명령을 내리시죠.
흠.
제가 처리하죠.
야, 둘 다 한 번에 묶어야지.
듣고 있습니다. 드디어
그래도 뭐 깨지면은 상관없다.
개시.
깨지기만 하면.
제가 처리하죠. 그렇고 말고. 명령을 내리시죠. 제가 처리하죠.
야, 진짜 쉴드는 어떤 공격이던 맥댐으로 들어가가지고 살살 녹는데 이거
듣고 있습니다. 고스트 작전 개시.
쉴드 뚫리고 장갑으로 넘어가니까 이십오 퍼센트만 박혀서 딜이 안 박혀.
명령을 내리시죠.
회복의 열매.
쥐도 새도 모르게. 고스트 작전 개시. 듣고 있습니다.
아, 진짜 이십오 퍼센트 장난하나 이거.
드디어 고스트 작전 개시. 듣고 있습니다. 쥐도 새도 모르게.
골리앗이어가지고 이거 배틀이랑 존나 잘 잡았을 것 같은데 이거 고스트로 어느 세월에 패잡냐?
고스트 작전 개시. 드디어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고 말고.
쥐드라군.
제가 처리하죠.
닥스.
쥐도 새도 모르게.
야, 스캔함 치고 닥스. 쫄리면은 스캔 쳐야지 뭐.
듣고 있습니다. 그렇고 말고. 드디어
야, 피드백 좋다. 엄청난 피드백.
명령을 내리시죠.
에너지 업그레이드를 안 해놨네, 배틀. 한 방에 안 터지니까.
쥐도 새도 모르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야, 뭐야. 그리고 보스는 이거 안 깨면 되지 않냐?
고스트 작전 개시.
길막군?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야, 그냥 울트라 잡고.
듣고 있습니다.
아니, 미친 새끼야.
제가 처리하죠. 사라진다.
잡고
쥐도 새도
잡으면 되지 않냐?
제가 처리하죠. 예, commander. 고스트 작전 개시. 듣고 있습니다.
꺽.
고스트 작전 개시.
최종 보스 아주 강력하죠.
듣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제 점심입니다. 야, 근데 베어그릴스도 이제, 이제는 좀 고전 아니냐? 야, 씨, 베어그릴스가 고전이 되는 날이 올 줄이야. 시간 참 빠르다. 승리했습니다. 지지.